조선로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협의회가 진행됐습니다. 조선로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은 최대 비상방역 체계의 가동 실태를 점검하고 정치 실무적 대책들을 보강하기 위하여 오월 십사일 당중앙위원회 본부청사에서 협의회를 소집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협의회를 지도하셨습니다. 협의회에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들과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 후보위원들이 참가했습니다. 국가비상방역부문 일꾼들과 보건성 책임 일꾼이 방청했습니다. 정치국은 먼저 오월 십삼일 현재 전염병 전파 상황에 대한 국가비상방역사령부의 보고를 청취했습니다. 오월 십삼일 전국적으로 십칠만 사천사백사십여 명의 유혈자가 새로 발생하고 팔만 천사백삼십여 명이 완쾌됐으며 스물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지난 사월 말부터 오월 십삼일까지 발생한 전국적인 유혈자 총수는 오십이만 사천사백사십여 명이며 그중 이십사만 삼천육백삼십여 명이 완쾌되고 이십팔만 팔백십여 명이 치료를 받고 있으며 현재까지의 사망자 수는 스물일곱 명입니다. 보고에서는 지역별, 단위별 전염병 확산 자료들과 병 경과 특성들이 언급되고 대부분의 경우 과학적인 치료 방법을 잘 알지 못한 데로부터 약물 과다 복용을 비롯한 과실로 하여 인명피해가 초래된 데 대하여 통보됐습니다. 정치국은 전국적 범위에서 전파 확대되고 있는 전염병 상황을 신속히 억제 관리하고 전략적 주도권을 확고히 쥐기 위한 정치 실무적 대책들을 토의했습니다. 협의회에서는 최대 비상방역 체계 요구에 맞게 긴급 해제하는 예비의약품을 신속히 보급하기 위한 문제가 집중 토의됐습니다. 수여약품의 수송과 공급에 국가적인 수단과 역량을 총동원하여 의약품들이 환자들에게 제때 적실하게 전달 이용되도록 하기 위한 실무적 절차들이 다시금 확정됐습니다.
협의회에서는 특수한 체질적 환경을 가진 유혈자들을 비롯하여 각이한 환자들에 대한 과학적인 치료 전술과 치료 방법을 합리적으로 도입하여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며 전염병 확산 동향을 보다 세밀하게 주시하면서 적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방도적 문제들이 심도 있게 토의됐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세계적으로 신형 코로나 비루스 전파 상황이 매우 심각한 것처럼 우리나라에서도 이 악성 전염병의 전파가 건국 이래 대동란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방역정책 실행에서 중심을 잃지 않고 당과 인민의 일심 단결에 기초한 강한 조직력과 통제력을 유지하고 방역투쟁을 강화해 나간다면 얼마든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총비서동지께서는 사태의 본질과 근원을 과학적으로 분석하시면서 현 상황이 지역 간 통제 불능한 전파가 아니라 봉쇄 지역과 해당 단위 내에서의 전파 상황이며 대부분의 병 경과 과정이 순조로운 데서도 알 수 있는 바와 같이 악성 전염병을 능히 최단 기간 내에 극복할 수 있는 신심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총비서동지께서는 우리 당과 정부가 주동적으로 과단성 있게 취한 지역별 봉쇄와 단위별 격폐 조치의 합리성과 효율성을 다시금 강조하시고 각국 비상방역 단위들에서 자기 지역, 자기 단위의 방역사업에 대한 작전과 지휘를 보다 치밀하게 하여 전염병 확산 추이를 반드시 역전시켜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오늘의 보건위기 상황을 신속히 타개하기 위하여서는 전체 인민의 과학적인 방역의식 제고가 중요하다고 하시면서 치료 예방기관을 비롯한 해당 부문들에서 광범한 대중에게 전염병 방지와 치료에 필요한 상식 선전 사업을 짜고 드는 것과 함께 대중의 이해를 도모할 수 있는 다양한 편집물들을 많이 만들어 대중보도수단들을 통하여 널리 보급할 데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총비서동지께서는 우리가 직면한 보건위기는 방역사업에서의 당 조직들의 무능과 무책임, 무역할에도 기인된다고 지적하시면서 우리 당의 보건 및 방역 정책을 누구보다 잘 아는 각급 당 조직의 일꾼들이 시련을 겪는 군중 속에 깊이 들어가 그들과 고락을 같이하며 유능한 선도자, 친절한 해설자가 되어 방역전의 승세를 확고히 보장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각급 당 조직들이 인민에 대한 무한한 헌신과 변함없는 충심을 안고 인민보위, 인민사수전의 결연히 떨쳐나 첨예한 방역전쟁에서 항상 척후대, 돌격대, 방탄벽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총비서동지께서는 어려운 때일수록 서로 돕고 위해주는 우리 사회의 덕과 정은 그 어떤 최신 의학과학기술보다도 더 위력한 방역 대승의 비결 담보로 된다고 하시면서 모든 당 조직들이 이 세상 그 누구도 가질 수도 흉내낼 수도 없는 우리의 제일가는 공산주의적 미덕과 미풍이 이 어렵고 간구한 방역 대전에서 더 높이 발양되도록 조직 정치 사업을 짜고들 때 대하여 언급하셨습니다. 총비서동지께서는 우리 당중앙이 역사의 시련 앞에서 다시 한번 자기의 영도적 역할을 검증받을 시각이 왔다고 하시면서 우리가 무엇 때문에 필요한 사람들인가, 우리가 누구를 위해 목숨같이 바쳐 싸워야 하는가를 더 깊이 자각할 때이라고, 우리 당은 자기의 중대한 책무 앞에 용감히 나설 것이며 무한한 충실성과 헌신으로 조국과 인민의 안전과 안녕을 전적으로 책임질 것이라고 하시면서 방역전에서 반드시 대승을 이룩할 결심과 의지를 거듭 피력하셨습니다. 총비서동지께서는 언제나 인민과 운명을 함께할 결의와 하루빨리 온 나라 가정에 평온과 웃음이 다시 찾아들기를 간절히 기원하는 마음으로 가정에서 준비한 상비약품들을 본부 당위원회에 바친다고 하시면서 어렵고 힘든 세대에 보내달라고 제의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우리의 방역 부문이 다른 나라 선진국들의 방역 정책과 방역 성과와 경험들을 잘 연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하시면서 특히 중국 당과 인민이 악성 전염병과의 투쟁에서 이미 거둔 선진적이며 풍부한 방역 성과와 경험을 적극 따라 배우는 것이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협의에서는 또한 보건 부문의 물질 기술적 토대를 신속히 강화하기 위한 실무적 대책을 취할 때 대한 문제, 비상방역 사업에 저해를 주는 온갖 부정적 현상들을 강하게 타격하기 위한 법률적 대책들을 세울 때 대한 문제 등이 토의됐습니다.